네, 안녕하세요. 스스로한다 김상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대형 도매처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오너클랜만 이용하고 있는데요. 대형 도매처 사용 이유에 대해서는 두 가지가 있는데, 크게, 예, 첫 번째는 간단한 거고요. 예, 간단함이 무슨 간단함? 두 번째는 또 상품수가 많다. 간단한 업무가 간단해진다. 상품수, 제품이 많다. 예, 이렇게 두 가지 장점 때문에 도매처를 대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예, 간단함으로 한번 보면은 도매처 한 곳만 이용하기 때문에 간단하고요. 네. 네, 소형 도매처 여러 군데 이용하면은 도매처 이곳저곳을 왔다 갔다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업무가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소싱 마찬가지고요. 네. 주문 발주 마찬가지로 주문이 들어오면은 이 도매처 저 도매처 다 들어가 가지고 각자 각자 주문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건 역시 도매처 한 곳에서만 주문 발주 처리를 하면 됩니다. 나중에 또 주문 많아지면 엑셀 이용하면 되고요. 네. 배송번호 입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매처가 많으면은 여러 군데 다 들어가서 한 군데 한 군데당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요. 도매처 한 곳이면은 배송번호도 입력이 간단하고 또 나중에 역시 주문이 많아지면은 엑셀 처리를 하면 됩니다. 품절 처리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품절 처리도 그날 그날 이제 품절 처리를 해주는데, 도매처 많으면 또 도매처 여러 군데 가서 또, 음, 정보들을 엑셀로 긁어오고 또 품절 처리를 하겠죠. 네, 또 그거를 이제 도매처 한 군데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씨에스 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에스 이제 들어오면은 항상 같은 도매처니까 그곳에서 찾으면 되는데, 도매처가 여러 가지면은 이제 씨에스 문의가 왔을 때 어느 도매처인지도 헷갈릴 때가 있고요. 또 복잡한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함에 대해서 또 얘기 드렸고요. 두 번째는 상품수인데요. 네, 갑자기 생각하다가 이제 소싱하고 싶은 상품이 생기면은 대형 도매처는 그래도 찾으면은 어느 정도는 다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나 혼자 산다 볼 때 일 인 육 조를 봤었는데, 네, 일 인 육 조 요런 제품이었는데 이런 경우도 어 저게 나 혼자 산다 나왔으니까 잘 팔릴 것 같아서 한번 올려보자 했을 때 역시나 상품이 있었고요. 네, 그래서 상품 등록을 했고 또 몇 개 좀 팔긴 했습니다. 네, 그리고 도매처를 매번 찾을 필요가 없다는 또 장점이 있죠. 소형 도매처는 또 상품을 올리다 보면은 어느 정도에서 상품이 끝나기 때문에 또 다른 도매처를 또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또 거기에는 또 로그인, 회원가입, 뭐 또 양식도 다 틀릴 거고요. 거기 또 적응해야 되고 해가지고 또 업무가 복잡해지죠. 네. 그래서 업무를 간단하게 하고 이제 상품 수가 많아서 상품에 대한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 예, 근데 또 장점만 있냐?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네이버보다 비싸다. 네, 어느 경우는 네이버에 막 두 배 정도 높게 한 곳도 있어가지고 저도 가격 보고 어떨 때는 진짜 욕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높게 잡은 곳도 있는데요. 네, 이건 역시 소형 도매처도 마찬가지로 네이버보다는 비싼 곳이 많습니다. 네이버가 스스로가 저렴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네이버, 네이버에서, 그러니까 네이버보다 저렴한 도매처를 찾는 거가 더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이버는 수수료가 낮아서 웬만한 도매처보다는 항상 가격이 싸다. 네, 이런 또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 외에는 도매처 한 곳으로 해서 단점은 크게 찾아보지 못했는데요. 제가 너무 이쪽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치중이 한쪽으로만 치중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의견 있으시면 의견 남겨주시고요. 네, 그래서 결론은 네, 개인 성향의 차이인데요. 도매처를 여러 군데 하셔도 상관없고 한 군데만 하셔도 상관없는데 이제 업무를 단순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대형 도매처 한 곳만 운영하시면 된다. 네, 이거는 각자의 선택으로 맡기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대형 도매처 사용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